여캠 리액션 안 어울린다고? 뭔 소리야? 한번 봐볼래? 내 여캠 리액션? 여캠 리액션 보고 싶은 사람 손들어. 내가 공짜로 보여줄게. 여캠 리액션 보고 싶은 사람. 오케이, 여캠 리액션 한번 해볼게. 잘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봐봐. 남캠 하는 게 어울린다고?
Hey girls, listen to my love story. This song for the one and only Girls Day.
Too much I love you. L O V E
눈에 빠져 빠져버린
것 같아.
숨이 녹아 녹아
버릴 것 같아. 몰래 다가가서 볼래. 알고 싶어 볼래. 내 눈에 꾹꾹 담아.
볼래. 부끄부끄럽게 몰라요. 자꾸 살짝 살짝 눈빛이 놀라요.
자꾸 이러면 안 되는데.
내 맘 보면 어떡해.
진짜 주먹이 쥐어질 정도야? 알았어, 여기까지만 할게. 아, 씨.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빨간 솜사탕 줄까요? 파란 솜사탕 줄까요? 노란 솜사탕 줄까요?
아,
엔엠피 바이러스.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하늘 높이 날아라. 풍뎅이 풍뎅이.